<laughs>
빛나?
오늘 몇 요일이지?
일요일.
26일. 26일인가?
27일.
27일 일요일입니다. 저랑 친구는 일요일 휴무날을 맞이해서 뉴타운에 가려고 합니다. 예! 뉴타운 가서 맛집을 검색해서 카페랑 맛집 가서 먹고 밤 되면은 비비드 시드니를 보려고 해요. 오페라하우스 가서 비비드 축제하는 거 보고 또 <laughs> 맛있는 맛집을 <laughs> 가려고 해요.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화장 마음에 드는구만.
나도.
근데 빛에 비추면은 다 날라가. Train을 탔습니다. Train 타고 뉴타운 역에서 내리면 돼요. 뒤늦게 닌자 게임에 또 빠지신.
이래 고전 게임이야.
어?
고전 게임이야 이거.
고전 게임. 뉴타운. 이 앞에 캄포스 커피에 왔습니다.
Hiya.
Can I get an avocado?
Avocado, have your takeaway.
And I'll have, yeah.
That's all good for everything.
Good? 아보카도 나왔어요. 맛있겠다. 맛있다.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저희는 커피 아포카토 다 먹고 메리스라는 버거집 왔는데 여기가 펍인데 그래피티 천국이네요, 여기.
펍.
진짜. 대박. 메리스 스트리트에 있어서 이름이 메리스라는. 그렇대? 응. 겁나 무서워 보여.
그래, 내가 말했잖아.
가자.
우리 2층 갈까?
Hi, good, thank you. Yeah, sure. 치즈버거, 메리스 버거. 저렇게 써있네.
1분씩 올라가.
Mushroom 버거. Mushroom 버거 맛있을까?
야, mushroom은 언제나 옵션.
아, 메리스 버거 먹을래. 아, yeah, Mary's burger and cheeseburger. Do you have draft beer?
Yeah, all beers on the wall.
저는 맥주 시키고 친구는 술병 나가지고 콜라 시켰어요. <laughs>
간만에 동영상 보네.
아, 맛있어.
콜라도 맛있어. 맛있겠다.
메리스 버거, thank you. 나왔어요. 이건 메리스 버거예요.
여기 약간 그런 데 아니냐? 우리나라로 치면 라이브 카페. <laughs>
근데 이나 이태원이나 이런 데 많아. 이런 거? 이태원 그 해방촌에
어.
펍 있거든?
어?
펍.
존맛이다.
내 신발 어때?
권지용 같아.
G 드래곤 같아? 귀여운데? 잘 그리는데 얘네?
가자.
프라이스라인 와서 토너 살려고요. 가르니에 거
야, 이거 내 스타일이야.
마스카라.
아, 좋다, 이거. 이거 난이야?
이 냄새 좋은데? 향수도
나 별로야. 난 이게 좋다.
좋은데?
이거 뭘까?
포근하다. 지금 서큘러키 오페라하우스 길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쭉 보니까 멀리 하버 브릿지 보인다.
그러게.
그치?
빛나네.
좋은데? 예쁘다. 뭐야? 저 안에 움직이는 거야?
어.
아, 할로윈인데? <laughs>
Changes colors.
아.
Awesome.
저희는 서큘러키 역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거든요. Wow! So awesome. 여기가 진짜네. 와, 좀만 더 가면 오페라하우스 나올 거예요. 저기까지 가보려고요. 점점 오페라하우스 보이기 시작합니다.
대박, 대박. 야, 대박이야!
<laughs> 뛰어가서 보겠다고 뛰는 거 봐.
대박. 우와, 대박 사건. 정말 멋있다. 이거 진짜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
어.
대박이야.
얼굴 안 나와.
대박이죠. 하버브릿지. 대박. 그리고 이쪽에 오페라하우스.
Remember when love was all that mattered? I do. Remember how I used to make you laugh until it hurt. Now those memories felt like thorns on a bush. A rose I can no longer touch.
저희는 bridge에서 다 보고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가까이 가보려고 해요. 가봅시다! 이거는 삼성에서 준비한 비비드인가 봐요. 와우. 멋있다. 멋있긴 멋있네. 우와, 멋있다. 국뽕이 차오르는구만? 국뽕이 차오른다. 아, 그지? 와, 멋있어. 아, 잘했다. 결국 가까이 왔습니다. 근데 멀리서 보는 게 더 이쁜 것 같네요. 가까이 와서 보니까 다 뭔가 깨지는 느낌? 엄청 크게 나온다. <laughs> 이제 집에 갑니다. 힘들고 사람도 많고 그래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나에게 주는 셀프 생일 선물. 256기가. 초점 힘줘. 이 256기가짜리. 풀어볼게요.
뜯는다.
대박. 완전 새 거야. 벽돌 돌리는 거 아니야?
<laughs> 영롱하다.
호주 거 한번 구경해보자. 우와, 귀여워.
내가 비치네 여기. <laughs> 호주 콘센트 240V. 이거 잭 사야 되나?
뭐? 무슨 잼?
이어폰 잭?
아니, 들어있어, 원래.
이게 다.
여기 봐봐.
아, 그렇구나. 이렇게 있구나.
응, 다 들어있어.
Oh yeah. 켜졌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일입니다. 벌써 6월인데 오늘 저는 day off라서 밖에 나가요. 오늘 뭐 할 거냐면 이사 갈 계획이 있어가지고 방을 보러 갑니다. 옆 동네인데 옆 동네로 방을 보러 가고 city 가서 그냥 아이 쇼핑? 쇼핑 좀 하려고 갑니다. 그럼 방을 먼저 보러 가볼게요. 늦어가지고 좀 빠른 걸음으로 가고 있어요. 아씨, 바람 장난 아니에요. 아, 빨리 가고 싶은데 바람이 <laughs> 불어가지고 뒤로 자꾸 밀려나는 느낌? 저는 집을 보고 바로 deposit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train 타고 city 와서 카드 이거 케이스 샀어요. 아이폰X 10 케이스. 그죠? 그리고 이제 혼밥을 할까 생각 중인데 뭐가 있지? 아무튼 찾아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골라서 먹으려고요.
Fried rice with
Honey pepper chicken?
Yes, please.
Yeah, this one.
That's plenty. Yeah, and some of the
And then mapo. Thank you.
It's $13 minimum.
마파두부랑 honey chicken wing이에요. 두부 맛있다. 저는 밥 먹고 나와서 친구가 지금 break time이라고 잠깐 만나려고요. 아, 바람 장난 아니야. 겁나 춥습니다. 저는 이제 친구 만나고 집에 갑니다. 날씨가 꾸리꾸리해요. 여기 시드니는 겨울에 비가 많이 온대요. 그래서 벌써부터 꾸리꾸리한 것 같습니다. 라이더 자켓만 입어도 추운 것 같아요.